드디어 종결 씹덕몬을 영접한 모짜장.
다 쌌어요. 다 쌌어요. 다 쌌어요. 다 쌌어요.
오늘은 빌런 인생 최초 역해로 접속한 모짜장. 그 이유가 무엇이냐? 100만원이 넘는 디지몬을 보기 위해서다. 기왕 친구놈 계정에 접속했겠다. 즉시 결제 태도와 군장검사 실시하는 모짜장.
Holy shit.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무슨 시골 촌놈마냥 신기해서 VIP 상점도 둘러보다가 정신 차리고 리뷰를 수행하려고 간 빌런이었는데,
나가!
그 전에 리리스몬에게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주려고 한다.
저땡이썸입니다.
Nope.
Game and they just absolutely.
나의 눈을 똑바로 쳐다봐. 더 이상은 두려워하지 마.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필요한 건 오직 도전뿐이야. 너와 나의 영혼이 모여서 하나 되는 지금 이 순간, 어둠비와 바람이 모두 내 안으로 이끌려온다. 자유로운
멋은 영티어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혹한 법. 미뤄왔던 서열 정리를 위해 시작의 마을에 모이는 세얼간이.
맞짱 모드로 들어갑니다.
빌런이 일군 디지몬으로 바꾸는 동안 그 사이에 미친놈들이 먼저 싸움을 벌이고 있었다.
잠시 후.
I got the power. 영웅은 내 안에 있어.
테라광선으로 Alter-S의 스턴을 노려본 모짜장이었으나
뭐냐?
시작하자마자 2대3으로 불리해진 모짜장.
Taming is now.
돌아보지 않아.
이러면 2백신 대 1바이러스 1백신으로 삼성 우위를 잡은 모짜장. 거스리는 120만원 디지몬부터 처리하도록 하자.
변화가 시작된 거야. 이제 내 스스로 진화해야.
나가고 나를 보고 깝치지 말고.
던파도 아닌지라 피지컬이 필요 없는 상황. 무난하게 주고받으며 승리를 따내는 빌런이었다.
오케이, 족박.
벗어.
더럽네 투백신.
실친이라도 역해라면 자비 없는 모짜장. 이번 승자의 권리로 하여금 더욱 강해질 동기부여를 만들어주는 참 스승 아닐까?
맛있게 먹을게.
청소도 못하고 음식 진짜 맛없고.
그래도 사랑하시죠?